저는 삼성서울병원 소화기내과 이광혁입니다. 오늘 담도암 장기 생존의 희망, 면역항암제 알아보기란 제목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부제로 진료실에서 못다한 이야기란 제목을 달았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환자들을 많이 보고 있는 임상의사로서 실제로 환자들을 보다 보면은 환자들이 참 이런 얘기는 좀 알았으면은 제가 하는 얘기를 좀 잘 알아듣겠구나, 이런 것을 느꼈을 적이 참 많았습니다. 특히 담도계암이라는 용어 자체가 생소한데 환자분들이 처음 이 얘기를 듣고 거의 급하게 찾아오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오늘 제 강의 주 목적은 여러분들이 여러분 담당 선생님을 만나서 담도계암에 대한 어떤 치료라든지 예후라든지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가능하면 잘 알아듣고 그 선생님과 충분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지식을 알려주는 게 오늘 제 강의의 목적입니다. 우선 담도계암, 참 생소한 용어인데요. 이 담도계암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암이란 용어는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암세포가 덩어리를 이룬 걸 암이라고 말씀드리고요. 보통 이런 암세포는 조절되지 않은 증식을 하면서 자기가 발생한 장기의 기능을 저하시키고 또 다른 장기로 옮겨가는 전이를 합니다. 주로 혈액과 림프를 따라서 전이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암의 진단은 일반적으로 그 암 조직에서 조직을 얻어서 현미경으로 봐서 그 암세포를 확인함으로써 진단을 합니다. 보통 이런 과정을 조직검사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합니다. 담도계 암은 말 그대로 담도계에 생긴 암입니다. 근데 사실 제일 이해하기 어려운 게 담도계가 과연 뭐냐, 이걸 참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간 그러면은 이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덩어리가 지어져 있는 게 간이고, 위 그러면 이와 같은 풍선 같은 어떤 우리 몸에 있는 소화기관의 장기가 위입니다. 근데 담도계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딱 가르칠 수 있는 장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담도계가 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담도라고 부르기도 하고 담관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걸 이해하려면 먼저 담즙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담도라는 것은 이 담즙이 흐르는 길을 담도라고 합니다. 이 담즙은 간세포, 아주 간세포에서 만들어져서 간세포 사이로 이렇게 분비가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것이 모여가지고 담도라는 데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담도를 싸고 있는 담도세포가 있고, 이 담도세포에서 발생한 암을 담도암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담도는 이 간의 거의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마치 시냇물이 모여서 개울물이 되고 개울물이 모여서 강물이 돼서 바다로 들어가듯이 아주 작은 담도들이 모여가지고 좀 큰 담도가 되고, 이런 담도들이 점점 모여서 왼쪽 간과 오른쪽 간에서 나오는 큰 담도가 돼서 이게 다시 합쳐져서 그 간 밖으로 나와서 위 뒤를 지나서 이게 이제 췌장인데요. 췌장 쪽을 통과해가지고 십이지장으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와 같은 담즙의 역할은 간에서 만들어진 독성 물질을 가지고 내려오는 역할과 나중에 지방을 소화시키기 위한 소화제의 역할, 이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담즙은 주로 음식물이 들어옴으로 해서 이 췌관에서 만들어진 췌액과 같이 분비가 됩니다. 이와 같이 음식물이 들어올 때 이 담즙을 분비하기 위해서 보관하는 장소가 담낭입니다. 그래서 담도라는 것은 간에서부터 십이지장으로 담즙이 흐르는 통로를 말하고, 이걸 저장하는 담낭까지 합쳐가지고 이걸 모든 이런 긴 길 자체를 담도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암이 생기면은 이 아주 간 안쪽 깊숙한 데서 암이 생길 수도 있고, 쉽게 말씀드려서 췌장 이 근처에 있는 여기 있는 담도에서도 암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 깊숙해서 생긴 담도암은 간암이랑 구별하는 게 좀 어렵고요. 이 췌장 밑에서 생긴, 그러니까 췌장 안에 들어있는 담도에서 생긴 암은 췌장암과 또 구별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거를 구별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다양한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담도계 암은 결국 생기는 위치에 따라서 저희가 여러 가지로 나누게 됩니다. 이 간 안쪽에서 생겼다 그러면은 이런 담도암을 수술을 하려면은 이 간을 같이 잘라야 될 거고, 췌장에서 생겼다 그러면 이 담도암을 자르려면 췌장을 같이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담도암이 처음에 생겨난 위치에 따라서 담도가 아주 긴 이 간에 아주 깊숙한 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십이지장까지 연결하는 긴 길이기 때문에 긴 길에 어디에 생기냐에 따라서 수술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외과 선생님들이 이런 담도암이 생긴 위치에 따라서 다양한 담도암을 또 나눠놨습니다. 그래서 간 내에 생긴 거를 간내 담도암, 간 외에 생긴 거를 간외 담도암, 쉽게 이렇게도 나누고요. 그다음에 담낭에 생긴 거를 담도암, 이렇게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나눈 암들에 따라서 수술적 방법만 다른 게 아니라 최근에 와서는 여러분이 많이 얘기를 들어보셨던 표적항암제, 표적항암제를 쓰기 위해서는 그 표적을 찾아야 되거든요. 그 표적을 찾는 연구를 해보니까 이 간내 담도암과 간외 담도암, 담낭암은 좀 이런 분자 유전학적 레벨에서, 분자 유전학적 수준에서 그 약간 다른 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간내 담도암, 간외 담도암, 담낭암 이렇게 나누어서 그 표적 치료제를 할 때도 좀 나눠서 치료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일단 주제와는 좀 벗어났지만 이 간내 담도암의 치료에 있어서 좀 특별한 경우가 있어서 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조직 검사를 하고 보통 저희가 암이 진단이 되면은 병기를 결정해서 병기가 낮으면은 보통 이제 수술이라는 치료를 하죠. 근데 대부분의 암들은 이와 같이 조직 검사를 하고 난 다음에 치료를 합니다. 근데 이 담도암 같은 경우에는 조직 검사 없이 바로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가끔 있게 되고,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 이제 환자분들이 왜 내가 조직 검사 없이 바로 수술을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오늘 주제랑은 약간 벗어나지만 담도암의 진단에 있어서 조직검사 없이 수술하는 경우가 왜 이런 수술을 하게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조직검사를 해서 쉽게 말씀드려서 담도암이 의심되는 사진 소견이 있어서 조직검사를 해서 암이 나오면 이제 수술하겠죠. 근데 문제는 이제 조직검사를 했는데 암이 안 나왔을 때가 문제입니다. 뭐 조직검사가 정말 위나 대장의 조직검사처럼 조직검사를 해서 거의 100% 아니면 99% 암이 나온다 그러면 좋겠지만, 불행히도 이 담도암은 아주 작은 암을 조직검사했을 때는 100% 암이 나오지 않습니다. 뭐 심한 경우에는 50%에서만 암이 나옵니다. 이런 상황이 됐을 경우에는 저희가 조직검사를 했을 때 암이 안 나왔을 때 암이 아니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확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렇게 떨어지는 이유는 일단 수술하는 암은 굉장히 작고 그리고 담도가 굉장히 긴 길이고 우리 몸에 아주 깊숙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직학적 검사를 하기 굉장히 어려운 위치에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이 암 특성 자체가 암세포가 굉장히 드물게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암이 아닌 이런 염증세포로 가득 차 있고 암세포가 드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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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해도 그 암세포가 충분히 나오지 않아서 암을 진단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저희들이 보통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기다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기다리게 되면은 병을 키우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담도암이 또 특성이 일부 암들에서는 굉장히 빨리 증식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두 달, 석 달 기다리는 동안에 갑자기 확 번져가지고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검사가 양성이 나오면 당연히 수술을 하고, 음성이 나와도 이게 암이 숨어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리고 또 이걸 기다리다 보면은 암이 번져서 수술할 시기를 놓칠 가능성이 많은 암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조직검사에서 암이 나오지 않아도 수술을 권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밖으로 샜는데요. 이제 이런 경우가 있고, 그러면 이제 담도암이 보통 이제 진단돼서 찾아오시게 되면 이제 제일 궁금한 게 어떻게 치료를 하나요죠. 어떻게 치료를 하는지는 모든 암은 다 비슷합니다. 조직검사를 해서 진단이 되면은 암이 얼마나 퍼졌는지, 우리가 흔히 이걸 병기라고 부르죠. 얼마나 퍼졌는지 판단을 해서 퍼진 범위가 수술 가능하면 담도암은 수술을 많이 완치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수술을 권유를 합니다. 이렇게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는 저희가 방사선 치료나 아니면 전신적인 치료, 항암제 치료나 아니면 면역 항암제 혹은 표적 항암제 이런 여러 가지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재발한 경우에 다시 수술하는 경우도 드물게는 있지만 대개의 경우는 수술하기는 어렵고 항암제 치료나 아니면은 방사선 치료를 하는 게 일반적인 담도암의 치료입니다. 이와 같은 치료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일단 암의 치료 중에서 왜 다 수술을 못하느냐, 이 질문도 이제 저희가 많이 받는 질문인데, 이를테면 담도에 있고 전이가 간에 하나밖에 없댔는데 왜 수술을 못하느냐, 이와 같은 질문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근데 이제 이걸 이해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가 국소적인 암 치료다, 이걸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해서 수술을 하면은 췌장을 떼어낸다고 생각합시다. 췌장에 담도암이 생겨서 췌장 부위에 있는 담도에서 담도암이 생겨서 췌장이랑 담도암을 같이 떼어냈습니다. 그러면은 치료되는 부위는 그 떼어낸 그 부위만 치료하는 거, 그게 수술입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은 보통 수술하고 난 다음에 회복되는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이렇게 긴 기간에 있으면은 이를테면은 담도에 암이 있고 간에 암이 있었을 때 간에 있는 암이 번지게 돼서 결국 환자분은 오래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환자분은 더 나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암이 전이가 있으면은 수술을 못하고 전신적인 치료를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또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암은 다 떼어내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걸 암을 남기고 떼어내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담도암이 전이 없이 담도에만 있다 하더라도 외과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이거를 다 떼어낼 수 있다 그러면 바로 수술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외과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이걸 다 떼어내지 못한다. 떼어내지 못하는 이유는 다 떼어내기 위해서는 이를테면 간을 전체를 다 떼어낸다든지 아니면 너무 많은 주변의 장기를 떼어내서 환자분이 수술 후에 후유증으로 도저히 버틸 수 없다고 생각이 되면 수술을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수술을 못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방사선 치료나 전신적인 치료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담도암은 전신적인 치료를 먼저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해를 하시게 되면은 담도암 중에서 범위가 작아서 수술이 가능한 경우에는 절제를 하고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주로 항암 치료 아니면 전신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수술하게 되면은 완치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완치를 기대하는데 다 완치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중에서 상당히 많은 수가 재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술을 가능한 환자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국 수술 가지고는 저희가 담도암의 대부분의 많은 환자분들을 다 치료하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불행히도 어떠한 치료를 해도 수술 이외에는 저희가 완치를 시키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 완치를 시키기가 어렵다는 얘기는 좀 나쁜 방향으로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치료 자체가 저희가 환자분을 병이 걸리기 원래의 상태로 돌리는 게 아니라 환자분의 생명을 조금 연장시키고 살아있는 동안에 좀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그걸 연장시키는 그런 효과만 있다는 얘기랑도 같은 얘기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이제 약이 좀 더 좋아져서 그런 연장한 기간이 좀 길어진 환자들이 많아 좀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저희가 연구 결과를 가지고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암의 치료에서 국소적인 치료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담도암에 있어서는, 담관계 암에 있어서는 어쨌든 전신적인 치료가 필요할 겁니다. 전신적인 치료는 이제 크게 세포 독성 항암제, 표적 치료제, 오늘 말씀드릴 면역 치료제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세포 독성 항암제는 암세포 자체를 죽이는 독한 약을 쓰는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이 독한 약은 암세포 자체만 죽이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서 빨리 자라는 세포를 같이 죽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대표적으로 빨리 자라는 세포가 우리 몸에 피에 구성하는 여러 세포를 만드는 조혈세포와 우리 몸에서 그러니까 입부터 항문까지 연결돼서 우리 소화를 도와주는 위장관 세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로 나타나는 부작용이 설사, 구토, 여러 가지 배가 아프고 그런 게 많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조혈세포가 없어지기 때문에 백혈구가 없어져서 면역력이 떨어져서 위장관에 있는 세균이 들어가 가지고 여러 가지 패혈증이라든지 이런 어떤 감염 증상, 이와 같은 부작용이 굉장히 많은 항암제입니다. 그래서 이거보다는 좀 덜 부작용이 덜한 목적으로 표적항암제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표적치료제라고 말씀도 하는데, 이거는 암세포에 있는 정상세포랑 구별되는 특별한 표적을 찾아가지고 그 표적을 이용해서 그 표적에만 특이적으로 작용하는 그 약을 쓰게 되면서 씀으로써 암세포만 특이적으로 죽일 수 있는, 정상세포는 그대로 놔두고 암세포만 특이적으로 죽일 수 있는 그거를 저희가 흔히 표적치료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이거랑 면역치료제는 어떻게 다르냐? 면역치료제는 암세포가 피하고 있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서 암세포를 치료하는 그런 치료제를 저희가 면역치료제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면역치료제의 이 말이 무슨 뜻인지에 대해서는 이제 다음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저희가 어떻게 면역항암제가 어떻게 해서 우리 몸에서 잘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암세포가 생겨나면은 정상적으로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가 그 암세포를 찾습니다. 찾아서 이 암세포를 없애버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정상세포에서 암세포가 생겨나면 암세포 주위로 면역세포가 모입니다. 이 면역세포가 모이는 이유는 암세포를 인식을 해서 암세포를 죽여버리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잘 죽이게 되면은 암세포가 감소해서 암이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순간이 되면은 면역세포가 와서 암세포를 없애버리긴 하는데 암세포가 또 증식을 잘하면서 암세포가 현상을 유지하게 되고, 이게 좀 더 이 암세포가 변화가 생기게 되면은 이와 같이 면역세포가 있는데도 암세포가 면역세포를 이기고 증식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연구를 했습니다. 왜 어떤 경우에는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잘 죽여서 우리 몸에서 암세포를 없애버리는데 어떤 경우에는 암세포가 증식을 할까? 그래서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연구를 한 결과 정상적으로 이게 면역세포입니다. 면역세포가 있고 암세포가 있으면은 이 면역세포가 암세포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와 같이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 팔을 통해서 인식을 하게 되는데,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인식을 하게 되면은 이 면역세포, 이 암세포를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암세포도 이와 같은 많은 공격을 받다 보면은 이 자체가 이거에 대한 방어 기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인식을 해서 중요하게 활성화돼야 될 이런 모레큘을 방해하는 이런 분자 구조를 방해하는 이런 같은 면역을 회피하는 그와 같은 분자를 이 암세포 표면에 발현을 하게 되고, 이 표면에 발현하는 거에 의해서 이 면역세포가 이 암세포를 인식하지 못하고 그냥 정상적인 세포로 인식해서 암세포를 죽이지 않고 이런 암세포가 면역을 회피하게 되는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면역을 회피하게 되면 이 암세포는 계속 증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암세포가 면역을 회피하는 것은 이 암세포뿐만 아니라 암세포 주변에 있는 세포들에서도 이와 같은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와 같은 면역을 회피하는 이와 같은 그 기전을 끊어버리게 되면은 이와 같이 면역을 회피하는 이와 같은 팔 같은 거를 없앨 수 있는 어떤 약을 만들어서 이 약을 통해서 이 면역을 회피하는 기능을 없애버리게 되면은 다시 이 암세포를 죽이지 못하게 비활성화된 면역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다시 암세포를 죽이는 걸로 돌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와 같은 거를 목적으로 면역관문 억제제라고 하는 약을 발견하고 발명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암에서 작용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면역관문 억제제들이 개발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모든 면역관문 억제제들이 실제로 담도암에 쓰이는 건 아닙니다. 현재 담도암에 쓰이는 면역관문 억제제로는 더발루맵, 저희가 흔히 임핀지라고 하는 상품명으로 불리우는 면역관문 억제제가 하나가 있고요. 펨브롤리주맵, 키트루다라고 불리는 것과 옵디보, 니볼루맵이라고 부르는 이와 같은 세 가지 면역관문 억제제만 담도계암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앞에서 보였듯이 이렇게 다양한 면역 항암제들이 개발되어 있고 면역관문 억제제들이 개발되었는데 왜 요 세 가지 약만 쓰이느냐? 이거는 이제 저희들이 약을 선택하는 아주 엄격한 기준이 있고 그 기준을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왜 이 세 가지 약만 쓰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로 저희들이 이제 많은 받는 질문 중에 질문이 뭐냐면 어떤 새로운 민간요법이라든지 이를테면 운동을 많이 하면 암에 도움이 되나요? 아니면 어떤 음식을 먹으면 암에 도움이 돼요? 이런 거를 말씀을 듣는데 사실 이런 거에 대한 명확한 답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약과 마찬가지로 담도계암에 쓰이는 면역관문 억제제들이 선택되는 과정과 마찬가지로 그거에 대한 선택이 있거나 아니면 그와 같은 관찰 연구가 있으면은 저희가 가능하겠지만 그것이 없으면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왜 저희가 실제로 그런 음식이라든지 건강식품 여러 가지 민간요법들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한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런 과정을 그것들이 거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느냐? 우선 전 임상 실험이라는 걸 거치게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그 암세포를 가지고 이와 같은 면역관문 억제제를 넣어서 과연 암세포가 이 면역관문 억제제에서 억제가 되는지를 보는 게 전임상 실험이고요. 이와 같이 그 암세포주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동물에다가 암세포주를 넣어서 동물에다가 이와 같은 면역 항암 치료제라든지 어떤 세포 독성 치료제를 넣어서 과연 암세포가 죽는지를 보고, 그리고 나서 환자한테 적용하는 임상시험을 합니다. 일상 임상시험은 정상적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얼마나 독성이 있는지를 보고, 이상 임상시험은 병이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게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봅니다. 그리고 나서 3상 임상시험은 기존에 이제 쓰던 약과 비교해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봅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거쳐가지고 실제로 환자들한테 효과가 있다는 게 증명이 돼야 저희가 그걸 약으로 채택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치료에 대해서는 이와 같은 방식으로 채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뭐 건강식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민간요법들도 실제로 이런 과정을 거쳐서 증명이 되면은 저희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실제로 그런 건강식품이나 민간요법을 써서 정말 이렇게 쓴 환자들한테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2, 3 임상시험과 비슷한 어떤 관찰 연구가 있으면 되는데 실제로 그런 연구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저희들이 말씀드리는 이와 같은 다양한 약들 중에서 일부 약들은 담도계암에 사용이 됐습니다. 하지만은 이와 같이 못 들어온 이유는 많은 경우에 실제로 효과가 있는 게 증명이 안 됐기 때문에 못 들어왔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증명이 안 된 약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발표를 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대개는 발표가 안 된 약들은 아마도 누군가 실험을 했지만은 그 효과가 없다는 게 증명이 돼서 발표가 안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건강식품이나 뭐 이런 것들도 대개는 그 효과가 없기 때문에 발표가 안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임상시험에 들어가지 못했을 가능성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가능하면은 하지 말라고 저희들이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엄격한 기준을 통해서 통과한 세 가지 약이 지금 현재 담도계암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거를 어떻게 쓰느냐? 맨 처음에 이제 저희가 흔히 지금까지 쓰는 가장 대표적인 담도계암에 대한 세포독성 항암제는 시스플라틴과 젬시타빈이라는 약입니다. 이 약은 2010년도에 이게 증명이 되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도 가장 기본적인 치료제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약을 기존에 쓰던 약, 젬시타빈만 그때 단독으로 많이 썼었는데요. 이 약과 비교를 해서 이 약에 비해서 이 약을 쓴 그룹이 얼마나 오래 살았는지, 그리고 그게 정말로 그래프로 그렸을 때 이 약을 같이 쓴 그룹이 그 약, 기존에 쓰던 약보다 얼마나 이렇게 차이가 있는지 이런 걸 보고 저희가 이 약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면역 항암제도 그러면 기존에 썼던 세포독성 항암제랑 비교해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이걸 이제 비교하는 연구를 구상을 했는데, 처음에 구상했을 때 어떤 식으로 구상을 했냐면 이거랑 이거랑 같이 쓰면은 더 효과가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세포독성 항암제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정상세포, 암세포를 다 죽이는 세포입니다. 다 죽이는 약입니다. 이와 같은 세포독성 항암제를 사용해서 이와 같이 정상세포, 암세포를 죽이게 되면은 암세포에서 굉장히 많은 항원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와 같은 항원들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면역항암제를 치료하게 되면은 이 면역항암제는 앞서 말씀드렸지 면역세포를 잘 조련을 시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지 못하던 면역세포를 자극을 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하게 만든 약입니다. 그래서 세포독성 항암제를 통해서 암세포에서 많은 항원을 끌어내서 면역항암제를 주게 되면 면역세포가 활성화가 되고, 이 활성화가 된 면역세포들이 기존의 암세포가 죽기 전에 발현됐던 항원뿐만 아니라 암세포가 죽으면서 발현됐던 항원까지 다 한꺼번에 인식을 해가지고 공격을 하게 되면 좀 더 효과를 높이지 않을까, 이런 구상을 해서 이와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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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는, 두 약을 같이 사용하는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두 가지 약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이제 두 가지 약의 독성이 같이 나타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세포 독성 항암제의 독성인 빠르게 자라는 정상세포 영향을 미쳐서 백혈구 감소증이라든지 위장관 세포를 위한 구토와 설사, 그다음에 머리 세포, 그러니까 머리에 있는 이 머리카락 세포도 빨리 자라기 때문에 머리카락 세포가 많이 죽게 돼서 탈모가 일어나는 이와 같은 부작용이 주로 일어나고, 이 면역항암제는 비교적 부작용이 적긴 하지만은 이 면역항암제를 쓰게 되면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주로 죽이게 됩니다. 하지만은 이제 이 중에서 일부의 이 면역세포들은 자기 자신의 정상적으로 있는 정상세포를 좀 죽이는 현상이 발생해서 자가 면역질환, 자기 자신한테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이 같은 질환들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매우 드물긴 하지만 이와 같은 부작용이 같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부작용도 있고 효과도 있을 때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 것이냐, 그래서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연구가 토파즈 연구입니다. 이거는 durvalumab이라는 약을 썼고 durvalumab과 gemcitabine 시스플라틴이라는 약을 같이 쓴 그룹과 durvalumab이라는 약과 그러니까 durvalumab을 쓰지 않고 시스플라틴과 gemcitabine을 같이 쓴 그룹을 두 개를 비교를 했습니다. 이거를 비교해 봤더니 같이 쓴 그룹에서 이와 같이 안 쓴 그룹보다 더 오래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그래프에서 이제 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보통 gemcitabine이랑 시스플라틴을 앞서 본 그래프와 마찬가지로 이 환자분들은 오래 이렇게 계속 사용하게 되면은 이 그래프가 결국 내려가서 한 3년, 4년이 되면은 결국에는 이 그래프가 결국 없어집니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은 이걸 사용을 해도 저희가 완치시키거나 아니면 아주 장기 생존을 이룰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은 이 면역치료제를 같이 사용한 durvalumab이나 면역치료 같이 사용한 그룹에서는 2년 뒤에 약 20%가 24%죠. 24%가 생존해 있었고, 이게 지금 연장이 돼서 3년까지 갔을 때 한 11% 정도가 생존할 수 있는 아주 장기 생존하는, 이게 그리고 내려가도 0까지 내려가지 않고 계속 아직까지는 유지하고 있는 이와 같은 그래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연구 결과를 토대로 해서 미국 가이드라인도 그렇고 우리나라 가이드라인도 그렇고 수술 불가능한 담도암이 진단이 되면은 기존에 있던 세포독성 항암제랑 면역치료제, durvalumab 또는 펨브롤리주맵이 최근에 발표가 돼서요. 이 두 가지 약을 같이 쓰는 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치료제가 지금은 쓸 수 있으면은 gemcitabine 시스플라틴 플러스 durvalumab 또 아니면 gemcitabine 시스플라틴 플러스 펨브롤리주맵을 쓰라고 모든 이제 그 종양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이와 같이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가능하면 이렇게 약을 쓰는 거를 지금 권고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러면 이렇게 쓰게 되면은 그러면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이거를 봐야 됩니다. 이게 뭐 이것보다 이 단독 요거 두 가지 약만 쓰는 것보다 요 세 가지 약을 같이 쓰는 게 더 낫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얼마나 됐을까, 그거를 보기 위해서 이제 그 연구한 데이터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연구한 데이터를 보면은 이쪽이 이제 pembrolizumab이나 durvalumab이라고 하는 면역 치료를 같이 사용했을 때의 성적이고요. 이쪽이 한 가지 약만 사용했을 때의 성적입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런 성적을 볼 때 맨 처음에 보는 거는 얼마나 환자들이 오래 사느냐 하는 median overall survival, 중앙생존값이라고 부르는데요. 중앙생존값을 봅니다. 그러면 이 약을 같이 사용했을 경우에는 약 13개월, 한 번만 사용했을 경우에는 약 10개월, 여기도 비슷합니다. 11개월, 13개월 이 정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평균적으로 보면은 그 생존 이득은 한 2개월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그러면 이 2개월 정도의 이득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 이거는 이제 모든 사람한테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또 하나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이 2개월 정도의 생존의 이득, 이것이 있다는 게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이 약을 같이 썼을 때 저희가 얻을 수 있는 하나의 생존 이득이고요. 또 하나는 이 약을 썼을 경우에 드물긴 하지만은 CR이라고 저희가 적혀 있는 complete remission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완전히 암세포가 없어지는 경우가 약 2% 정도에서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PR이라고 그래서 암세포가 많이 줄어드는 경우가 약 24%, 27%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CR이나 PR이 기존에 있었던 그 치료에 비해서 좀 더 낮게 나타났다는 점, 이게 이제 또 하나 주목할 점이고요. 점입니다. 이와 같이 완전히 사라지고 이 사람들이 좀 더 유지가 된다면은 결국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아주 일부지만은 장기 생존, 또 나아가서는 완치를 좀 기대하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게 아직까지 증명된 건 아닙니다. 아직까지도 뭐 기본적인 원칙은 수술이 완치의 유일한 방법이긴 하지만 이와 같은 면역 항암제를 치료하게 되면은 완전히 사라지고 장기 생존을 좀 더 기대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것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모든 가이드라인에서 이와 같이 면역 항암 치료제를 1차 치료제로 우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실제로 제가 경험했던 환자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70세 남자 환자이고 고혈압 위에는 특별하게 큰 이상이 없으셨던 분인데 이제 갑자기 뭐 체중 감소랑 가려움증이 있었고 뭐 초음파를 했더니 이상 소견이 있었습니다. 불과 그리고 나서 한 달 만에 사진을 찍어봤더니 담낭암이라고 듣고 이제 외래를 오셨습니다. 이게 처음에 왔을 때의 사진이고요. 담낭이란 장기에 암이 있고 지금 이런 게 지금 다 암입니다. 암이 배 안에 많은 임파선으로 많이 전이가 돼서 배 안이 암으로 가득 차 있는 이와 같은 상태였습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PET-CT라는 걸 찍게 되면 여기서 보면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이게 지금 다 암덩어리들입니다. 암덩어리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암덩어리들이 있으면은 이게 진짜 암인지 아닌지 구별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내시경 초음파라는 방법을 이용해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조직 검사를 해서 이게 암인 걸 확인을 했고요. 이 암은 이제 이 부위에만 있는 게 아니라 목에 있는 임파선이라든지 다른 임파선에도 많이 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durvalumab, gemcitabine, 시스플라틴이라는 약을 이와 같은 빈도에서 투약을 했고, 요 3번 치료했을 때랑 6번 치료했을 때 사진을 찍어봤더니 이와 같이 거대한 암덩어리들이 다 없어지면서 잘 안 보일 정도로까지, 그러니까 PET 검사에서는 거의 안 보이는 complete remission이 왔고요. CT 검사에도 partial remission, 그러니까 일부가 많이 감소하는 그런 같은 소견을 보였고, 이게 6번 치료가 났더니 거의 안 보이고 약간 담낭벽이 두꺼워진 정도의 소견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제 한번 이게 원래 8사이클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6번 하고 8번 더 하고 사진 찍어보고 혹시라도 이제 수술이 가능하면 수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와 같은 희망을 가지고 지금 치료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오늘 제가 할 얘기는 여기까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얘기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진료를 하는 데 있어서 선생님들과 이야기하는 데 좀 편하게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고요. 제 말씀을 드렸던 이 모든 게 전부는 아닙니다. 워낙 의료라는 거는 그 환자와 환자의 경우 경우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경우가 있고 정말 다른 거를 좀 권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직검사 없이 수술을 하는데 꼭 조직검사해야지 수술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거는 case by case로 다른 거니까 제 얘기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랑 얘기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선생님들이 얘기에 대해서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 얘기가 도움이 돼서 여러분들이 선생님들과 상의할 때 좀 빨리 알아듣고, 짧은 진료 시간이지만은 그 진료 시간 중에 선생님한테 많은 얘기를 듣고 좀 더 많은 정보를 얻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강의가 됐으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목표는 달성한 걸로 생각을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